오, bottom이 킬레네. 큰일은 bottom이 한다. 아, 나서스 저거 프리 파밍 시켜주는 것 같아서 좀 그런데. 유지력부터 후달린다 이거 애초에. 그나마 딸만한 게 bottom밖에 없는디. 징크스 어딨냐? 아, 멀다. 안 될 것 같은데? 와, 게임 조졌는데? 라인 클리어는 좋다 근데. 초가스가 저렇게 후반 가면 저렇게 돼가지고 괜찮긴 한데 잘 커도 그나마 다행인 건 징크스가 니코 있어도 의식을 못하는 눈치 없는 놈이어가지고 정말 다행이긴 한데 <laughs> 아까부터 계속 당하네. 니코 니코래 징크스. 야, 징크스 잡아야지 그거. 와, 징크스 잡아야지. 어딨냐? 아씨. 아, 피 토할 것 같아. 정신 나가겠네 진짜. 아직까지는 좀 웃을 수 있구만. 저 어떻게 살았노? 어이가 없네. 진짜 어떻게 살았냐? 아이, 가짜잖아 이거 씨. 아, 갱플이 킬 먹은 거 느낌이 안 좋은데? 조냐? 조냐? 이즈리얼 못 믿겠는데? 그불로 가야겠다. 야, 징크스 돈 겁나 안 준다. 저거 밟고 튈 수도 있으니까.
아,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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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아이고, 죽을 뻔했다, 씨. 죽을 뻔했네, 진짜. 깝치다가. 징크스가 지금 뭐냐, 불량식품 비슷해져가지고 지금 그냥 좀 골드 부족하다 싶으면 한 번씩 까먹는 느낌 돼가지고 지금. 야야야야야, 이 그걸 죽냐, 씨. 아, 저 강심 주네, 저거. 아, 저 강심 주는구나. 아, 씨, 분신 괜히 보냈네. 궁극기, 궁극기 빼, 뺄 수 있나 약간 그 생각해가지고 한번 뽀로로 보내봤는데 괜히, 괜히 보냈네. 아, 초가스 그거 잘 맞춘다, 파열. 마이는 닦고. 음, 망했구만. 아니네. 얘는 왜 들어왔냐 이거? 깡따구 오지는데? 아, 스킬 다 빠졌는데? 와, 이게 안 죽네? 와, 점멸 있었네. 아유, 진짜. 키초기야. 아, 키초기한 것 같은데. 아, 째가 먹으면 안 되는데. 큰일 났네. 아, 그냥 죽었나, 그냥. 뭐 안 죽어? 아하, 벨트로 죽을 줄 알았는데 안 죽네. 델타가 없나? 델타 게 없냐? 아, 저기, 저기 있네. 씨. 아, 깔았구나. 아, 나 늦었네, 반응이. 야, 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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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피. 와, 야, 못 잡았어, 저걸. 아하, 게임 조졌네, 이거. 하여튼 한 번만 더 터뜨려라, 제발. 아이고. 그 피면 좀 빼야 되지 않을까, 아저씨야? 아니, 그 피로 왜 나한테 다 죽는 거야? <laughs> 저 큐 한번 긁으면, 어, 끝나는구만. 까비, 까비. 까비? 솔직히 아깝진 않은데. <laughs>